아, 형님, 요 차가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이 차를 한번 찍었었어요.
어, 주세요. 음. 음.
찍었다가 그게 일 년인가? <laughs> 일 년 동안 안 나가가지고 막 그랬던 차인데 어, 지금 다시 보니까 오늘은 나갈만 하지 않을까.
어. 어. 이제 그 일본 차들을 좀 유심히 보다 보면 대부분 얘네들이 트림이 거의 다 기본 트림 이렇게 가거든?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 차가 그냥 대부분 뭐 이 점 오, 삼 점 오에서 추가 옵션 이런 개념이 거의 없어.
네.
근데 신형으로 나오면서 얘네들이 조금 등급을 조금 희귀한 등급을 좀 만들어 놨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아마 처음 보시는 등급의 차량이실 거고요. 기본 등급이랑 지금 오늘 준비한 이 차 등급이랑 차량 가격 차이가 천이백만 원 정도 나더라고. 그러니까 요 정도면은 어때? 우리나라 지금 뭐 중형급 에스유브이 풀옵 느낌이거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가 신형 큐엑스 육십인데 오늘 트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신기하실 거고, 실내 어때 느낌?
어우.
이거는 실물 영접해야지만 아, 깜짝 놀란다. 그래서 오늘은 희귀한 등급의 신형 큐엑스 육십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 여러분들 어, 인피니티 큐엑스 오십 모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델 체인지 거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트림이 정말 희귀한 트림이라고 오늘 미리 사전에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일단 간략한 프로필 먼저 좀 도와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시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육만 구천입니다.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완전 무사고 모델이고요. 차량은 큐엑스 오십 이 점 영 모델입니다. 브이씨 터보 모델이고 사륜구동의 오토그래프 등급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기본 트림이 에센셜 모델이거든.
네.
걔는 신차 판매가 오천백구십. 근데 오늘 준비한 요 오토그래프 등급 같은 경우에는 육천삼백삼십. 이게 중형급 에스유브이인데 신차 판매가 굉장히 높았어. 근데 그 이유를 봤더니 잠시 후에 실내 옵션 보여드리면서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반가격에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삼천이백구십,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큐엑스 오십 외관 실내 좀 보여드릴게요.
그 저희가 일본 갔을 때 오히려 닛산보다 인피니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요 브랜드가 좀 벤츠랑 콜라보도 좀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내가 봤을 때 렉서스가 제일 인기잖아.
네.
그 다음에 인피니티 차종들이 그 다음인 것 같아. 그러니까 큐오십, 큐삼십 그 밖에 모델들 좀 보, 보게 되면은 일단 디자인이 좀 밋밋하지가 않고 그리고 약간 스포티한 감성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컬러감도요. 컬러감도 쉽게 볼 수 없는 컬러, 약간의 브라운 톤이거든. 컬러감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요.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뭔가 약간 지브이칠십 느낌이 나. 어, 우리나라 지금 좀 이렇게 고급 에스유브이죠.
아.
지브이칠십 느낌을 조금 실내가 좀 구현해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일본차 느낌의 이런 차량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면부 보시면 유독 인피니티는 외관 디자인이 우리나라 취향과 그렇게 막 다르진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도요타 감성은 우리나라랑 좀 안 맞아. 캠리가 됐던 뭐 예를 들어서 거기서 나오는 모델들이 조금 디자인이 아쉬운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도 좀 세련되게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보게 되면은 타이어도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휠 타이어 잔여량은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있고. 자, 얘가 실내를 들어오면 깜짝 놀래. 봐봐. 이게 도어 트림에 일단은 실내가 완전 베이지, 베이지 컬러인데 스웨이드 재질로 여기는 마감이 되어 있고, 아래쪽은 고급스러운 진주 있지.
네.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사운드 기능, 메모리 다 기본 올라가져 있고, 실내 봐봐. 어, 시트도 그렇고 armrest 쪽에 스웨이드를 파란색으로 들어가면서 진짜 고급스러워. 형도 이 오 등급은 처음 본 등급이거든?
네.
그리고 아마 이 차량을 가지고 육천만 원대 출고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아무리 좋아도 차가.
그죠?
요 가격이라고 하면 요때 당시에 그지 더 좋은 차들이 많았는데 이분께서는 진짜 이 차에 꽂히셨던 것 같아. 어, 뒤쪽에 커튼 있지? 그러니까 요게 원래 대부분 투톤으로 들어가는데 쓰리톤이야. 근데 난 요 스웨이드 가죽이 애스턴 마틴이라든지 이런 브랜드에서 고급지게 이렇게 막 나온단 말이야. 이거 진짜 고급스럽다. 네, 시트만 해도 정말 일본 차에서는 이런 느낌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음.
아, 그지?
네.
우리나라 뭐 제너시스들 지브이 칠십이나 팔십 이런 디자인인데 아무튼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좋고요. 잔여 너무 좋고. 자, 뒤로 넘어오게 되면은 큐엑스 오십 모델입니다. 다륜구동 모델이고요. 듀얼 머플러 올라가져 있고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도 괜찮아요. 트렁크 공간도 괜찮고 커버까지 해놨고 luggage 있고, 뒤쪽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 네, 수납 공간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에센셜 등급보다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비싸기 때문에 일단은 실내에 가죽은 완전 다른 차, 그지? 어, 다른 차고 실내 옵션 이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확실히 옵션이 헤드업도 들어가고 지금 보게 되니까 스마트 크루즈 옵션도 들어가고, 음, 옵션부터 굉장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자, 메모리 기능, 사운드 기능, 윈도우 버튼이 있고요. 어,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기능부터 전방 센서 헤드업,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시트, 시트 있고, 자, 스마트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있고, 주행거리는 약 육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육만 구천 킬로미터. 위쪽에는 헤드업, 헤드업 기능까지도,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는 파선입니다. 예, 파선으로 적용되어 있고, 와, 천장 볼래?
와, 다르지?
요것도.
그러니까 확실히, 예, 고급스럽고요. 자, 후방 카메라하고 around view까지 들어가네. 아, 중형급 차량에 이렇게 어뷰까지도 들어가기 좀 쉽진 않은데 어뷰까지 올려놨고, 자, 버튼 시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는 두 개 상하단 올라가져 있고, 통풍까지. 아, 옵션 진짜 좋다. 통풍 들어가져 있고, 자, 공조기 에어컨, 에어컨 되게 잘 나옵니다. 자, 왼쪽에 버튼 시동 들어갈 져 있고요. 기어 노브가 어때? 굉장히 좀 작고, 어, 나름 좀 스포티한 디자인을 좀 사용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전자 parking auto hold 기능 있고, 이제 드라이브 모드 네 가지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에서 내가 봤을 때는 음, 조금 고가 라인업 지브이 칠십이 굉장히 여성분들이 드림 카로 많이 봐.
아, 그죠?
근데 이제 걔네도 가격이 어때? 아직까지도 중고차도 거의 한 사천만 원대 수준으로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예를 들어서 한 삼천만 원대로 해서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옵션들, 그러니까 이 차는 이런 감성은 이 차밖에 없잖아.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유니크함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좋은 추천 매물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런 가죽, 마감, 예, 실내, 이 컬러감은 흉내낼 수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야, 근데 저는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은 못 했거든요.
음,
왜냐면 제가 큐엑스 오십을 안 찍어본 것도 아니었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 정도면 투싼 스포티지?
음,
가격이 좀 비슷한데 십구 년식이니까 어, 그러면 진짜 중형급에서 고급으로 가고 싶으면 요것도 좀 괜찮은 선택 같습니다.
그렇지. 음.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중형급에서 못 느끼는 감성들 여기다 다 넣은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옵션으로 따지게 되면은 around view나 스마트 크루즈, 뭐 메모리 이런 것들인 것, 일 것 같고, 그다음에 이쪽도 파선 들어가고, 무엇보다도 난 이 뒤에 시트가 요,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Armrest 요 컬러감.
음.
아, 근데 이제 요거는, 예, 정말 유니크하네요. 그래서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중형급에서 느낄 수 없는 고급스러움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큐엑스 오십 어, 차량 준비했고요. 영상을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큐엑스 오십이고요. 준비한 금액 삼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전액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추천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형님.
어, 주세요.
저희가 흔히들 살짝 그 디젤 비하할 때 표현이 디딸, 디딸딸이 막 이런 식으로 놀리는 표현이 있잖아요.
음. 어. <laughs> 음.
근데 확실히 벤츠 보면은 이제 사오공 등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근데 이게 타보면은 아, 다르긴 진짜 다르다.
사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여건도 봐야 되고, 차를 타면서 이렇게 기름값이 꽤 많이 올랐더라고. 그래서 디젤을 많이 선호하고, 저 같은 경우에도 휘발유보단 디젤이 또 장점이 많기 때문에 많이 선호를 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분들이 계셔. 차를 디젤을 왜 타? 그 시끄러운 걸.
음.
그러면서 삼 점 영, 육 기통 이상의 휘발유 모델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S클래스라든지 올라가는 엔트리급세는 삼 점 영 이제 휘발유 엔진 얹었고, 얘 같은 경우에도 CLS, 씨엘에스에서 가장 옵션이 좋고 휘발유 모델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아마 오늘 진또배기 씨엘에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오공 휘발유로 추천드려보겠습니다. 되시죠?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은 여러분들 씨엘에스입니다. 예, 오늘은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으로 준비를 했고, 기존에는 저희가 삼백 디젤 모델 혹은 사백 디 디젤 모델 많이 추천드렸지만 오늘은 정말 조용하고요. 승차감, 실내 옵션, 디젤과는 좀 다른 휘발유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리면, 자, 이십 년 오월 등록에 주행거리가 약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력 또한 완전 무사고 모델입니다. 차량은 CLS 사오공이고 사륜구동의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신차 출고 금액은 일억 팔백만 원에 출고한 모델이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사천이백구십만 원. 네. 사천이백구십만 원에 CLS 준비했고요. 자, 또한 육 개월의 보증 만 킬로 세이프식스까지도 적용이 되는 모델입니다. CLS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아, 형님 근데 물론 삼백 대랑 비교하면 굉장히 좀 부끄럽진 하지만 삼백 대랑 비교하면은 금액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요.
음. 어.
프로필도 그렇고.
어.
그래서 돈을 사천만 원대까지 쓰면은 그래도 이 돈 쓰는 만큼 이 차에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걱정이 좀 <laughs> 많으실 것 같기는 해요.
뭐 아무래도 키로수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점검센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요즘 영상을 많이 찍고 있는 차량들이 수입차 위주로 많이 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런 모델들 같은 경우에 내가 체크를 잘 안 하고 구입했을 때는 어때? 리스크가?
어, 그죠.
어, 그지? 정말 꼼꼼하게 잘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델들이 진짜 점검이 필요한 모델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일단 사오공 먼저, 자, 전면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릴도 그렇고 휠도 그렇고 사실 이 차는 그냥 딱 승차감 앉아서 시동 켜, 킨 다음에 싹 잡잖아?
네.
다르긴 하더라고. 어, 얘가 뭔가 사실 S클래스랑 별 다를 게 없어.
<laughs>
그래서 뭐 S클래스도 후륜 기반 모델의 삼 점 영 모델이기 때문에 사실은 승차감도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영한 느낌, 그 다음에 좀 스포티한 느낌을 가져가실 거면 씨엘에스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전방 카메라부터 옵션은 정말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에이엠지 휠이고 앞쪽 타이어는 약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썬루프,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 기본 뭐 프레임리스도 올라가져 있고, 이제 고급 사운드, 부메스터, 양통풍 메모리 이런 것들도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도 시트도 음, 정말 고급스럽고, 아, 고스트 도어까지. 그러니까 그래서
삼백 대는 없는 거.
그러니까 <laughs> 자, 뒤쪽에도 열선이 있고, 예, 지금 보게 되면 뒤쪽에도 음, 시트 상태는 깔끔합니다.
<laughs>
예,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도 휠타이어, 뒤쪽은 잔유량 되게 많이 남아있네요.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남아있고, 자, 또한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에다가 보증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적용이 되고, 저희가 최-, 이제 근래에서는 영, 영상, 뭐 점검센터 영상을 좀 찍어가지고 아시겠지만, 점검을 정말 꼼꼼하게 거의 대당 시간이 한 시간 이상씩 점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업체들이 지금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이렇게 점검센터나 카센터를 같이 운영하는 업체도 꽤 있단 말이죠. 그에 반해 저희의 장점은 저희가 백 퍼센트 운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약간 제휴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말씀드리면 점검이 정말 빡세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좋게 나올지 안 좋게 나올지 좀 몰랐는데 결과적으로는 고객님들 입장에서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그리고 검사 자체가 아예 속이거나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예, 속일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사오공의 포매틱, 포매틱 모델이고 전동 트렁크죠. 전동 트렁크 올려놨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음.
이쁘긴
이뻐, 그지?
그래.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제 차를 바꿔야 될 시즌이 와가지고 아직까지도 제 차를 팔고 차를 못 정했습니다. 근데 세단을 탄다라고 하면 요런 차 꼭 타보고 싶어. 내가 뭐 아직 뭐 S나 칠갈 이렇게 뭐 나이대는 아니고 이런 것들은 감가도 좀 많이 됐고 하기 때문에 점검만 잘해서 탄다라고 하면 저는 정말 좋은 매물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음, 일단 정말 마음에 드는 거는 이쪽에 양통풍, 부메스터, 메모리 전동 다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주요 옵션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라이트 포함해서 전자 파킹, 자, 반자율 스마트 크루즈, 전방 센서, 헤드업까지도. 그러니까 옵션이 빠져 있는 게 없어요. 사오공에서는 옵션이 그냥 다 들어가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크루즈 기능, 볼륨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헤드업, 헤드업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음, 디스플레이를 보여주시면은 어, 기본 후방 카메라하고, 자, 이쪽에는 around view 기능까지도 네, 올라가져 있습니다. 에어컨 잘 나옵니다. 뭐 공조기 이렇게 에어컨 버튼들이 있고, 미디어 버튼들이 있고, 아래쪽에 오토 스탑 기능부터 여기 에어서스가 들어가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승차감 면에서도 S클래스가 더 좋긴 하죠. 예, 더 좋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오공이랑 S 뭐 트림마다 다르겠지만 사백 long body로 보게 되면은 승차감 면은 별반 차이는 없을 것 같아. 어, 물론 이제 뭐 등급 자체가 하나 더 위긴 하지만 정말 편안하고 조용하게 가겠다라고 하면은 현재 판매, 판매하고 있는 수입차 중에서는 내가 봤을 때는 CLS 사오공이 가장 편안하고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이제 에이 세븐도 좋긴 한데요. 이 동급 매물 중에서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아우디가 좀 힘을 못 쓰고 있잖아. 어, 그러다 보니까 아마 벤츠 쪽으로 많이 기울 것 같고, 이제 요 정도 트림에 사실 비엠더블유는 과거 육 시리즈가 있었지만 지금은 어때? 팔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팔은 금액도 너무 비싸게 나와가지고 조금 경쟁 구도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아, 그죠.
그래서 비엠에는 대응할 수 있는 차 자체가 없고, 어떻게 보면은 가격대로 보면 육 지티? 비엠은 요 금액대에다가 육 시리즈 말고 이제 육 지티를 신형으로 좀 낸 것 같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씨엘에스를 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그러시면 저는 어, 비엠은 애매하니까 저는 에이 세븐 CLS 하라면 저는 에이 세븐 솔직히 좀 고를 것 같고.
음. 아, 그래?
네.
음, 난 무조건 씨엘에스지.
형은 어떤 거 고르실 것 같아요? 이유가?
그냥 내가 예전에 우리 형차 매입차 CLS 사오공 있었었거든? 근데 좀 가격이 뭐, 좀 그때, 그때 좀 판매가 좀 안 돼가지고 갖고 있다가 내가 이 차를, 어, 타려고 생각을 했어.
네.
아, 마지막에 안 팔리면 내가 타야겠다.
음.
그 이유가 왜 그런가 봤더니 우리가 엄청 많은 차를 딱 타보잖아.
네.
근데 타자마자 시동 걸고 한번 돌아봤거든?
네.
아, 이거는 another level이구나. 어, 다르구나.
음.
바로 느낌이 오더라고. 그래서 원래 난 세단을 안 좋아해서, 아, 세단을 뭐, 아, 에스유브이를 사야겠다. 근데 이제 사실 요 정도 금액대 에스유브이들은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
음.
또 우리가 여기 있다 보면 어때? 눈이 높아지고 엉덩이가, 그지?
그죠.
비싸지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최고의 고급스러운 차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 CLS 영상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모델 벤츠 씨엘에스고요. 금액은 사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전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